왜 오신 거예요? 코러스를 넣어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예예.
아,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아, 이거 뭐 대표곡이 있어요?
아, 엄청 많지.
뭔데요?
그녀와 이별이란 곡 부탁드리려고 왔어요.
야, 너무 좋지, 너무 좋아.
그녀와 이별?
예예.
이거.
모르겠는데 오늘 티비를 안 봐가지고.
야, 이거.
별론데.
예.
아이, 들으면 무조건 알아.
아, 그럼 그 곡에다 코러스 넣어달라고?
그렇지.
예.
아, 요번에는 우리가 한번 새롭게 한번 우리가 코러스 시도해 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어. 어떻게?
예.
노래와 코러스가 하나가 되는 거예요.
어.
Lay back 코러스라고 요번에 어, 최초로 시도되는 거예요.
어, lay back 코러스.
Lay back이 뭐예요?
Lay back이 뭔데?
Lay back. 뭐가?
무슨 백이에요?
아, 그러니까 하는 거예요, 이렇게. 당신네도 몰라요? 검색해봐. 검색해보면 되잖아.
뭐야?
그러니까 끌어 뒤로 밀었다가 당겼다가 쭉쭉
어디서 아는 사람 누가 있어?
아,
해. 어.
음을 가지고 놀겠다.
주고받는 거?
가지고 노는 거. 그걸 lay back을 하는데
어, lay back 코러스
오!
lay back 코러스예요.
최초인데.
이거
오케이, 오케이.
너무 신선하다.
새로 오늘 처음으로 하는 거예요.
진짜요?
김한장 씨 만약에 못하잖아?
어우.
당신 탓이에요.
네.
이거 무조건 런칭해야 됩니다. 오케이, 알겠어요.
자, 그럼 준비해 주시고
네.
네.
lay back 코러스 음악 주세요.
미안하단 말과 함께 믿지 않았어.
어리 굴자
그녀의 일방적인 얘기들 나를 속이며 그동안 만나왔던 얘기도 너를 사랑한 그녀의 거짓말이었기를 비참하게 난 끝까지 어리석게 널 믿어버렸어.
들쑥날쑥 너는 김숙 며느리 돌아십니까? 하나 둘 세개 일지로 골뱅이 소면 남기류 써니 소녀시대 써니 본명은 수경 이수만의 친조카 이수만의 돈 많다 부럽다.
하지만 널 그래서 무너진 거야.
예! 예, 됐어요.
술취도.
아, 좋다.
백 사이코러스.